안녕하세요. 주문진 주혁이네 오랜만에 영상 또 올립니다. 어, 오늘 한치가 들어왔는데 한치가 사이즈가 꽤 괜찮아요. 여기 이렇게 보는 거랑 여기 다리까지 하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. 이런 사이즈가 오늘은 제가 한 마리 이만 원 팔아요. 오늘 요새 계속 오징어 단가가 세서 이런 데 오셔서 이런 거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는 작은 사이즈, 요거는 이제 다리까지 하면 손으로 봤을 때 다리까지 한 뼘 정도 되니까 요런 거는 세 마리가 이만 원. 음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무늬오징어, 요거 일 킬로그램 좀 빠질 것 같은데 여기 한 마리 칠만 원에 제가 오늘 팔아요. 그리고 제가 오늘 강력 추천 자연산 참복 나오기 시작했거든요. 이 사이즈 좋은 거 요때 좀 저렴하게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음, 자연산 참복이 요게 한 비교가 안 될 것 같은데, 음, 보이시나? 요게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보시면 돼요. 삼 킬로그램. 요새 사이즈 큰 게 좀 많이 들어와서 드셔보실만 할 거예요. 탕 끓여도 끝내주고 회도 끝내주고, 그쵸? 그리고 옆에는 쥐치가 들어와 있고, 오늘 잡어들은 짜잔, 자연산 쏨뱅이가 오늘 또 많이 들어왔어요. 쏨뱅이. 쏨뱅이 원래 맛있는 건 아시죠? 쏨뱅이. 그리고 자연산 우럭, 조피볼락 자연산 우럭. 어, 양식 아닙니다. 자연산이요. 음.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많이 들어왔고요. 지금 여기는 복어가 철이에요. 복어. 그래서 밀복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어요. 밀복. 이 방고 안에 가득 차 있는 게 지금 다 밀복이에요. 밀복. 어, 요새 밀복 되게 저렴하게 드셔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시세는 요 정도 되고요. 어, 다음에 또 새롭고 맛있는 거 많이 들어오면 또 알려드릴게요.